따따따따따.
야, 이 새끼야, 삼 대 일이야 되겠니?
이게 공군군이다.
돌격 앞으로!
돌격 돌격!
돌격 앞으로 cover me!
Cover you!
Heal pack! 아! 아니, 서든 데드라며.
아!
보통인데? 아니, 안 싸져, 안 싸진다고 병 감자게임.
야, 컴퓨터가 멈춘 거 아니야?
지도 눌러봐.
어?
수류탄도 있어 이제.
불작게?
빨간색 불 들어오는데? 와, 이거 너무 억울해. 나 어떻게 이제? 뛰는 것도 안 돼.
너 무기도 안 돼?
어. 야! 이대로 가서 훔쳐오겠다.
Cover me!
오, 아무것도 안 돼.
Cover me! 아! 이 새끼들.
아, 쏘지 마세요. 전 연구팀 직원입니다.
차라리 죽고 나서
으아! 나도 눈 던지게 해줘, 얘들아.
아!
얘들아. 어, 이제 던져줘, 씨.
Cover me!
프리티버거를 엄호해. 그냥 그대로 와.
Cover me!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아, 더블 스트라이크.
Cover me! Cover me! 아!
으아! 망했는데? 무승부인데 이러면? 서든데드인데? 사려. 차지한 놈을 멱다.
오!
아!
아, 존나 아깝다.
못 맞췄지, 못 맞췄지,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로.
왜 이렇게 빨라 소닉이야? 왜 이렇게 빨라 소닉이야?
따따따따따.
야, 이 새끼야, 삼 대 일이야 되겠니?
이게 공군군이다.
돌격 앞으로!
돌격 돌격!
돌격 앞으로 cover me!
Hey, what happened?
Heal pack! 아! 아! Cover you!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아니, 눈싸움이라며. 눈으로 싸워, 눈으로, 개새끼들아. 비켜! 으아!
내가 커버하겠다.
개싸움이야, 개싸움. 언제 끝나?
그러게 왜 이렇게 이거 길어?
지금이야!
아니 애들이 다 수비에 공격을 안 하고.
우와! 꽁!
어,
우와! 아직 안 뺏겼다. 씨발, 지켜야겠다 이제.
으어, 으어. 안 맞아, 왜 안 맞아.
The snow glows white on the mountain tonight, not a footprint to be seen.
가자. 비켜.
내가 수비하고 있다.
이건 내 거야. 나를 도와줘.
잡았다. 커버 간다, 커버 간다.
공황차.
연막 깔아줄게.
아, 좋았어. 아, cover me. 이건 내 거야.
이 새끼 지훈이 죽이고 싶으면 날 지나가고 죽여.
냐.
I'm free. Let it go, let it go. When I rise like the break of dawn.
<laughs>
The orange team nabs the winning point.
아씨, carry 내가 했는데 이 새끼 왜 나와?
얘가 지금 kill 십 kill이거든.
다 죽이고 다니네. Rock and roll boy. 일 라운드가 끝이지?
Bitches.
아, 다행이다 씨.
음, 재밌군. 재밌는데 어지럽군. 어쩔래? 일겜고.
도망쳐. 이거 이거 그 하스도 그거 한 판하고 빤스런하는 거 국룰이야.
일겜고.
팩 안 줘?
아니야, 이건 안 주는데?
하, 이 새끼들 진짜 안 되겠네.